안녕하세요, 꽃신언니입니다. 오늘은 컨버스 운동화를 가지고 왔는데요. 컨버스 제품 중에서 좀 특이한 제품이에요. 그럼 한번 열어볼게요. 일 번 척테일러 제품인데 이렇게 부츠용으로 나온 제품이에요. 짠. 그래서 올 가을에 신으면 정말 예쁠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 제품을 리뷰를 해드릴게요. 제가 컨버스 제품을 좋아하긴 하는데 이 컨버스의 단점이 있어요. 이 컨버스 이 운-, 그 운동화 박스가 너무 하찮아. 하찮아가지고 진짜 조금만 해도 이 박스가 다 뭉개지고 이 안에 이 속지도 웬만하면 좋은 거를 조금만 신경 쓰면 될 것 같은데 너무 이게 지저분해 이렇게. 그래서 이게 새 건지 헌 건지 모를 정도로 왜 이거를 안 고치는지 모르겠어요, 컨버스 쪽에서. 그래서 이 컨버스 이 박스도 그렇고 너무 하찮은 것 같아. 그래서 이거는 조금 보완을 해줘도 컨버스 쪽에서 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이 디자인으로 가되 조금만 박스에 힘을 줘도 좋겠는데, 왜냐면 박스가 너무 힘이 없어서 정말 조금만 해도 이게 무너져가지고 저의 티엠아이였어요. 그래서 이 제품 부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앞쪽에 이 shoelace 끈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끈이 저 위까지 올라가려면 정말 길게 되어야겠죠? 이렇게 끈이 어마어마합니다. <gasps> 우와, 이렇게 끈 긴 거 봤어요?
칼국수인데?
어, 칼국수 <laughs> 스타, 스타, 스타 면 뽑아야겠는데요? 이렇게 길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끝까지 다 이렇게 묶으신 다음에 그 이, 여기에서 이제 신고 벗고 할 때는 필요가 없고 이렇게 짜잔 뒤에 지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퍼로, 아이고 조금 빡빡하네요. 이렇게 지퍼로 되어 있어서 신으실 때는 이쪽 뒤에서 신고 벗고 하면 되는데, 아, 이 지퍼가 조금 빡빡합니다. 그래서 신으실 때 조금 애먹을 수도 있겠다 싶은데 뭐 어때요? 예쁘면 다지. 그쵸?
네.
예쁘면은 다 참을 수 있잖아요. 그거 신을 때 조금만 신경 쓰면 되니까. 그래도 너무 뻑뻑하다 싶으면은 기름칠을 좀 하면 될까? 음, 아무튼 이 컨버스에서 나온 부츠용으로 나온 화이트 컬러의 제품이고, 신-, 컨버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음, 예전에는 컨버스가 되게 크게 나온다고 했어요, 사이즈가. 그래가지고 많이들 다운해서 착용을 하셨는데, 요즘에 컨버스가 이제 착화감이나 이런 것들 안에 인솔 같은 것들이 조금 보완이 됐잖아요. 그러면서 이 몰드 자체가 바뀌었는지 사이즈가 정 사이즈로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컨버스 제품 신을 때 제가 칼발이라고 해서 컨버스에 딱 맞는 그런 발이에요. 이 컨버스 자체가 쉐입이 굉장히 얇게 나온 제품이라서, 그리고 바닥도 납작한 제품이라서, 어, 그래서 저는 이 컨버스를 신을 때 그냥 정 사이즈로 신으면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칼발이시거나 하신 분들은 정 사이즈로 추천해드리고, 발볼이 있으면 조금 사이즈를 up해서 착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shoelace를 끝까지 다 묶어야 돼요. 이거는 그래야지 이제 착용할 수 있는 건데, 뭐 shoelace 같은 경우에는 묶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냥 기본적으로 묶는 거를 저는 제일 선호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shoelace를 예쁘게 뭐 특이하게 묶는다 해도 나중에 그 특이함이 또 질릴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본, 그냥 기본이 제일 안전하고 또 질리지 않아서, 그래서 이거를 끝까지 이거를 뚜두두두두 이렇게 묶어주면 돼요. 그래서 착용을 하면 될 것 같고, 이 부츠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뭐 일반적이진 않아요. 그래서 여-, 이제 모든 분들이 대중성 있게 좋아할 만한 그런 스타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컨버스를 굉장히 좋아하고, 그리고 이런 부츠형을 이제 좀 특이한 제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그런 제품이고, 그런 분들이 이제 찾는 제품이어가지고 제가 리뷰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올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가을 옷들 많이 사실 거고, 이제 가을 옷 장만을 하셔야 될 건데, 이런 니트 얇은 거에다가 청치마 같은 거 입고 이거 딱 하나 신어주면 예쁠 것 같아요. 그렇게 코디해도 예쁠 것 같고, 어, 특이한 거 좋아하시고 컨버스를 정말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할 만한 그런 아이템을 제가 오늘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굽높이 한번 재볼까요? 그 컨버스 같은 경우에는 뭐 굽이 높은 제품, 뭐 플랫폼 같은 건 있지만 일반적으로 굽이 높지가 않아서 그냥 이런 스니커즈 딱 붙는 스니커즈의 느낌으로 신는 거라서 그래도 삼 센티미터 정도네요.
삼 센티미터 그렇게 많이 낮지도 않고, 그리고 봤을 때 그렇게 높아 보이는 굽이 아니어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느낌이죠. 어, 저거 되게 굽이 낮은 건데 어, 핏이 되게 예쁘네, 다리가 긴가 보다, 이런 착각을 불러일으킬 만한 그런 만한 아이템이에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리뷰를 해드리고요. 다음 영상에 다시 찾아올 거고, 어, 착용한 영상은 뒤에 쿠키로 넣어드릴게요.